의정부 맛집 강경불고기 의정부 본점 다녀왔습니다. 매장을 좀 소개하자면요. 대한민국 1등 불고기 전문점 숯불향 가득 담아 드리오리다 라는 슬로건으로 손님상에 아주 맛있는 돼지 불고기를 제공하고 있고요. 셀프 바로서 야채 엄청 많이 가져갈 수 있고 자유롭게 담아가셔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그 외에 반찬도 자유롭게 가져다 드시고 처음에는 기본 세팅이 나온답니다. 메밀냉면 또한 엄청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요. 육수가 너무 맛있고 김치찌개도 정말 맛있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한 맛이었고요. 강경 돼지 불고기는 연기 없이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숯불향 가득하고 불고기뿐만 아니라 전복과 새우가 함께 제공되는 프리미엄 간장 불고기입니다. 가족끼리 외식하기도 정말 좋고 데이트 코스로도 좋고요. 송산역 근처 용현동 맛집 의정부 불고기 맛있는 곳 찾으시는 분은 강경 불고기 의정부 본점에서 식사 맛있게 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